저는 공사장이나 항구 등의 장소를 상상적인 터로 삼아서 내면의 심상을 드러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 전시에 출품한 작업은 회화, 벽화, 그리고 영상, 애니메이션 작업인데요. 어, 보통 저는 이미지를 내면 감성의, 감성의 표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어, 생활하면서 느낀 언어화되지 못한 그런 감정들과 내면의 이미지들을 어, 물감의 얼룩을 통해서 형상을 만들어가면서 회화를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화는 제가 아, 다크 판타지라는 시리즈로 검은 드로잉을 제작을 했었는데, 거기에 나왔던 어, 드로잉들과 그리고 이번에 새로 제작한 애니메이션 작업의 캐릭터들을 같이 한 군데에 모아서 벽화로 제작을 하면서 이것들이 동떨어진 세계관에 존재하는 것들이 아닌 제 내면 심상 안에서 같이 잉태된 그런 이미지라는 것을 어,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작업은 드로잉에서 있던 그런 캐릭터들에게 어, 생동감을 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그 움직이는 이미지들이 어떻게 움직이면은 어, 조금 더 제가 어, 느꼈던 감정들을 그들이 대신 어, 그 세계관 안에서 표현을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순환의 통로와 그리고 차가운 악수라는 두 작업을 출품하였습니다.